보험 리모델링 상담이 매번 실패했다면 피해야 할 설계사 유형부터 알고 진행하세요. 첫 번째는 보험방송 전문가입니다. 대부분 방송에 출연했고 어떤 기사에 소개되었다고 해서 무조건 보험 전문가는 아닙니다. 대부분 마케팅을 이용하기 위해 방송을 이용해서 알리는 설계사분들이 많지만 방송 출연을 했다고 해서 실력이 있는 사람이겠지라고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실상은 대부분 그렇지 않기 때문입니다. 초보 설계사도 경력을 불문하고 수십 수백만 원이면 누구나 방송 출연을 할 수가 있는데요. 내가 유명해서 방송사가 부른 것이 아니라 내 이름을 알리고 상담 디비를 받기 위해 돈을 내고 방송 출연한 경우가 상당히 많다는 겁니다. 김아빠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방송이나 기사에 나왔다고 해서 그분을 전적으로 믿거나 그분이 원하는 방향대로 끌려가는 것은 매우 위험성이 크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나의 목적과 다른 상품을 권하는 설계사입니다. 내가 필요한 건 질병보장인데 보험 리모델링을 하면서 상해보험에 집중 가입시키거나 사망보장 주계약으로 반드시 들어가야 하는 씨아이, 지아이 보험이나 갱신형 특약이 들어간 종신보험을 권한다거나 한마디로 나의 목적에 맞지 않게 본인이 권하는 상품만을 판매하는 설계사입니다. 김아빠처럼 손해보험과 생명보험을 동시에 운영하고 있는 경우 필요한 보장을 회사별로 비교해서 안내를 드리고 있는데, 한마디로 사망보장이 필요하다면 당연히 종신보험 정기보험을 권해드리고, 생존보장이 필요하시다면 손보사 보장성보험 즉 암보험, 실손보험을 권해드립니다. 고객님들이 보통 보험을 가입하는 이유는 내가 아프고 경제적으로 어려울 때 보조적인 도움을 받고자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현재 가입하고 있는, 앞으로 가입하실 보험은 대부분 무해지환급형으로 납기내 해지 시 환급금이 일 원도 안 나옵니다. 그만큼 유지가 매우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보험료가 비싸고 담보가 많다고 해서 좋은 보험은 절대 아닙니다. 고객님들을 만나면 매번 말씀드리지만 보험 해지의 가장 큰 이유는 비용적인 부담입니다. 나의 예산과 맞지 않게 과도한 특약을 유도하거나 권하는 설계사는 의심을 꼭 해보셔야 하고 차라리 내가 원하는 금액에 맞춰달라고 요청해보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김아빠의 보험 이야기였습니다. 보장 분석이나 리모델링 상담은 아래 카톡으로 문의주세요.